네, 우리 할렐루야 샬롬 하고 인사하십니다. 할렐루야 샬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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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샬롬. 하나님 사랑합니다. 여러분 주 안에서 사랑합니다. 오늘 예, 사순절 이십일 일째 되는 날 우리 포도원의 품꾼들 말씀 우리 함께 교독해 보셨습니다. 예, 시간에 대한 얘기가 나와 있습니다. 그죠? 예, 오전 여섯 시부터 다음날 오전 여섯 시까지를 유대인들은 하루로 계산하죠. 이를 십이 등분합니다. 따라서 제삼 시, 제육 시, 제구 시, 제십일 시는 각각 여섯 시간씩 더하시면 돼요. 아홉 시, 열두 시, 오후 세 시, 다섯 시경 이렇게 품꾼을 고용했는데 그만 예, 저녁 다섯 시에 그 품꾼 고용한 사람이나 아침 오전 예, 여섯 시, 새벽 여섯 시에 고용한 사람이나 그걸 똑같이 줘요. 품삯을 똑같이 줘요. 아마 뒤에서부터 줬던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새벽에 온 사람은 우리들 같아도 그러지 않겠어요? 한 데나리온을 주니까 아, 나는 그러면 새벽에 왔으니까 저 사람은 거의 끝날 무렵에 왔고 근데도 한 데나리온을 주니 우리는 아마 몇 데나리온 좀 줄 거야. 지금 돈으로 뭐 대략 하루 품삯이니까 십만 원 정도로 따져가지고 생각을 하는 거죠. 근데 와가지고 일 조그만 사람 한 데나리온을 먼저 딱 주니까 아 그러면 우리는 새벽같이 왔으니까 많이 주지 않겠나 이렇게 생각을 했다는 거죠. 아 그런데 그냥 그만 똑같이 주니까 예, 품꾼들이 불만을 하는 그러한 내용입니다. 예, 그리고 그냥 일반적으로 생각했어도 그럴 것 같아요. 근데 그게 너와 무슨 상관이 있느냐. 내가 너와 약속한 것은 한 데나리온이 아니냐. 내가 얼마를 누구를 얼마를 주든 네가 무슨 상관이냐라는 그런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믿음이 어떨 때 떨어진다고요? 원망할 때 떨어진다라는 거죠. 마태복음 이십 장, 이십 장 일 절에서 십육 절 내용에 보면 원망하는 자들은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지 못한다. 시기하고 질투할 때 믿음이 떨어진다. 또한 사울왕이 그랬죠. 사무엘상 십팔 장 칠 절에서 구 절 여인들이 뛰놀며 노래하여 이르되 사울이 죽인 자는 천천이요 다윗은 만만이로다. 그 바람에 그만 평생을 다윗을 붙잡으려고 죽이려고 하다가 본인이 먼저 죽는 그러한 사건이 예, 일어나고 있습니다. 또 하만도 그렇게 했죠. 예, 모르드개를 잡아 죽이려고 하다가 그만 그 장대에 자기가 매달리는 그런 꼴이, 이 내용의 비유들이 모두 다 예, 남을 원망하고 남을 미워하고 그러면 네가 네 생명을 건지지 못한다. 하늘아버지는 우리가 예, 남을 용서했을 때 내가 하늘에서 너를 용서하리라. 내가 네가 남을 사랑할 때 나도 너를 사랑하리라 라고 말씀하시죠. 잠언 십사 장 삼십 절에 시기는 뼈를 썩게 하느니라. 하나님의 뜻을 버리고 내 뜻대로 할 때 믿음이 떨어진다.
창세기 사십칠 장 팔 절에서 구 절이죠. 내 나그네 길의 세월이 백삼십 년이니다. 누가요? 야곱이 그러죠. 내 나이가 얼마 못되니 우리 조상의 나그네 길에 그날 연조에 미치지 못하나 험악한 세월을 보냈나이다. 너무 고생하고 살았다라고 얘기를 해요. 요셉은 보면은 성경에 보면 전혀 누구를 원망하지 않았죠. 그래서 하나님이 이렇게 귀하게 축복하시고, 우리 환희 크로스비 얘기했었죠. 그렇게 시각장애로 태어났는데 나는 무슨 무엇을 어느 쪽을 택했다. 예, 고난, 원망 이런 부분보다는 그저 감사와 감격과 찬양을 택했다. 그러다 보니 찬양할 것이 너무 많다. 그 상황에도 예, 내가 감사하다 보면 뭐 그것만 못한 상황들이 얼마나 있겠습니까? 그 말씀을 하고 있죠. 믿음이 더해지는 방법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할 때, 그죠? 마땅히 해야 할 일을 한 것뿐이다 라고 고백할 때, 예, 무익한 종의 자세에도 그렇게 나와 있죠. 그죠? 내가 땅에다가 이렇게 감췄다. 당신이, 당신을 이렇게 드립니다 했더니 너는 아무 쓸모가 없는 종이다 라고 얘기하죠. 나중난 자가 또한 먼저 된다라는 말씀의 뜻도 있어요. 늦게 늦게 예수를 믿었는데도 그만 그냥 확 쏟아지죠. 왜냐하면 세상에서의 그 모든 것들을 다 해보고 나다 보니 너무 아버지가 너무너무 그리워서 찾아왔을 때 그만 그냥 교회 뜰 밟자마자 한 번에 엎어지고 쏟아지는 그러한 일들도 있기 때문에 꼭 하늘나라는 순서대로는 아니다. 무엇을 많이 가졌을 때 하나님을 더 갈급하고 우리가 목이 더 많이 말랐을 때, 그죠? 거꾸로인 거죠. 그죠? 그 모태신앙이라고 하죠. 처음부터 하나님 믿는 가정에 그렇게 해서 태어나가지고 그리고 어린 나이 때부터 유아세례부터 시작해서 교회를 다니는 그런 아이들은 그저 그저 가는 건가 보다, 그냥 내가 하는 건가 보다 인데, 그렇지 않은 사람들은 세상에서 많은 풍파를 겪다가 하나님 만나고 하나님 말씀이 어느 순간 귀를 탁 때렸을 때, 가슴을 때렸을 때 그만 한 번에 엎어질 수도 있기 때문에 꼭 나중에 믿었다고 해서 늦게 늦게 순서대로는 아니라는 그런 비유. 그리고 네가 내가 어떻게 해야 네가 무슨 상관이냐. 내가 주는 건 내가 준다. 지은이는 하나님이시다. 각자의 그릇은 다 이렇게 다르다라는 말씀을 하고 계세요. 오늘 역대하 이십사 장 십오 절에서 이십칠 절 요아스가 그만 타락하는 부분들 가슴 아프죠. 여호야다가 백삼십 살이나 살았더라고요. 보니까 솔로몬 왕 때부터 있었던 그런 제사장이 결국 요아스를 잘 보필해서, 그죠? 요아스가 건진 거잖아요. 죽을 뻔했는데, 아, 요아스가 건진 게 아니라, 예, 그 여호야다가 건졌죠. 그 아내가, 아내가 누구였어요? 그 아주 그, 그 아달랴, 그죠? 아주 사악했던 그 아달랴의 딸이었어요. 근데 그 제사장한테 결혼을 하는 바람에 믿음이 있어서 그 왕자를 살리죠. 육 년 동안을 궁에다 감춰놨다가 다 왜냐하면 다윗의 혈통이 아니면 왕좌에 올라갈 수가 없기 때문에 아달랴 그렇게 모든 정말 자기 손자들까지도 다 죽였어요. 그런데 그만 그냥 그 왕자 하나가 숨어 있는 거를 몰랐던 거죠. 그래서 아주 기가 막히게 등극을 시키는 이야기를 저희가 봤지 않습니까? 야외 뜰에서는 그 더러운 피를 흘리면 안 된다 그래서 뜰 밖으로 끌어내가지고 아주 그냥 그 자리에서 처참하게 죽이는 그러한 역사가 있었어요. 근데 그만 그렇게 해서 여호야다가 이렇게 오래오래 살면서 어린 나이 칠 세에 등극한 요아스 왕이 뭘 얼마나 했겠습니까? 그런데 그것을 잘 선한 길로 인도해가지고 이 하나님의 그 말씀을 또한 성전을 재건하고 목까지 만들고 연보함까지, 연보함이 기초가 되었다라는 얘기가 있죠. 그렇게 해가지고 성전을 정말 그 부서지고 망가진 자리를 다 증축하고 수축하고 그릇들도 다 다시 만들어서 그렇게 아주 귀한 일을 사역을 했는데 그만 여호야다가 나이 많아 돌아가고 나니까 그 주변에 누가 나쁜 간신들의 그 말에 귀를 기울여가지고, 그러니까 결국 요아스는 자기의 줏대가 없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시키는 대로 가르치는 대로 하다 보니 그만 그 부분의 판단이 약해가지고 결론은 하나님을 믿는 믿음이 성령을 받았느냐인 거죠. 오늘 우리 지금 신약의 얘기를 하자면 성령 받았으면 그렇게 악하게 갈 수는 없었을 건데 그렇지 않고 그저 시키는 대로 하자는 대로 하다 보니까 이렇게 타락한 이야기가, 가슴 아픈 이야기가 나와 있습니다. 하나님은 그를 위하여 큰 일들을 해주셨고 그도 하나님을 위해 잠시 일을 행했었으나 이제 하나님을 무시하고 그러고 나자 그만 그릇된 일을 쫓고 있는 그러한 내용입니다. 황금이 흐려졌도다. 가장 훌륭했던 황금이 변질되었도다. 금은 변질되는 게 아닌데 그죠? 더러운 때들이 많이 끼는데 그것을 깨끗하게 닦았더라면 좋았을 건데 오늘 우리 시대 같았으면 회개하고 돌이킬 수도 있었을 건데 그만 그러지를 못했고 제사장이 여호야다의 아들 스가랴가 얘기를 했어요. 좋게 듣기 좋게. 그런데도 결국 어떻게 했어요? 예, 그 악한 간신들의 궤계에 따라가지고 그만 쳐 죽였죠. 제사장을. 그러고 되니 어때요? 이 요아스도 그만 죽음을 당하는 무서운 아주 그 벌을 받는 그런 내용이 이 본문의 이십칠 절까지 내용에 나타나 있습니다. 훌륭한 좋은 자를 그냥 그만 그를 버려두고 돌아가고 나니까 백삼십 세가 되도록 오래 살았다는 것, 그와 그의 나라에 대한 하나님의 자비였다. 십오 절에 그렇게 나타나 있죠. 어렸을 때 성전 안에서 보화를 받고 자라고 우상숭배 파괴 앞에 앞장을 섰었던 그런, 그건 누가 했을까요? 여호야다가 그렇게 하자고 했겠죠. 그렇게 해서 그렇게 했던 자신에게 왕관을 씌워준 여호야다의 뜻에 그저 응했는데 그냥 그만 그 아들까지도 죽이는, 그렇게는 하지 말았어야 되지 않을까, 그죠?
예, 여호야다가 이렇게 영화롭게 영예롭게 죽은 것을 요아스에게 보여준 것, 여호야다가 그에게 가르쳐온 선한 길로 계속 나아가도록 격려해 준 것이었는데 그걸 깨달지 못했어요. 그렇게 오랫동안 이렇게 살다 갔는데, 자, 무리가 그를 열왕의 묘실에다 장사하였는데 그랬어요. 근데 왕들의 그 계보에는 올리지도 않고 왕들의 묘에는 올리지도 않았다. 다윗의 열왕의 묘실에서 장사를 했지만 그것은 다른 지파들이 하나님을 배반했으므로 이들만이 참된 이스라엘 하나님의 자격을 갖추었기 때문이다. 자기 세대에게 선한 일을 행하는 것이 가장 영예로운 일이라는 것, 선을 행하는 자는 그 세대 사람들의 찬미를 얻게 될 것이라는 것을, 예, 그것을 암시한다. 네. 요아스의 아들들의 사적과 요아스가 중대한 그 책망을 받은 것과 하나님의 전을 보수한 사적은 열왕기 주석에 기록되니라 라고 나타나 있습니다. 예, 그 돌아갈 때 뭐라 그래요? 예, 여호야다의 아들 스가랴가 돌아갈 때, 예, 그가 죽을 때 이르되 여호와는 감찰하시고 신원하여 주옵소서 이렇게 유언을 하고 돌아갔는데 하나님이 듣지 않으셨을까요? 예, 들으셨겠죠. 예, 너를 버리셨다. 뭐라 그래요? 야훼를 네가 버렸으므로 야훼께서도 너를 버리셨느니라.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백성 중에서 모든 방백들을 다 죽이고 노략한 물건을 다메섹 왕에 누가 누구를 쓰셨어요? 하나님이 아람 군대를 써서 요아스를 치려고 올라옵니다. 그리고 예, 크게 상처를 받고 난 후에 돌아갔을 때 어떻게 해요? 여호야다의 아들들의 피라고 이렇게 나타나 있습니다. 여호야의 아들들의 피로 와가지고 침상에서 쳐 죽이고 다윗성에 장사했으나 왕들의 묘실에는 장사하지 아니하였더라. 얼마나 악하게 굴었으면은, 그죠? 다윗성에는 장사를 했지만 예, 왕들의 묘실에는 장사하지 않았다. 크게 부상했는데 적군이 그를 버리고 간 후에 누가, 예, 요아스의 신하들이 여호야다의 아들들의 피로 말미암아, 그러니 다른 아들들도 죽였다라는 얘기예요. 여호야다의 그 가문의 모든 사람을 죽이는 그런 아주 무서운 일을 저지른 그 대가로 이렇게 아주 무서운 징벌과 형벌을 받습니다. 예, 믿음을 촉구하는 일에 자신을 바친 자들이 나라의 가장 선을 행하는 자들이다. 여호야다는 영화롭게, 영예롭게 세상의 끝을 맺었다. 우리가 태어나서 뭔가 심고 이렇게 심고 가야 되지 않을까. 나쁜 좋은 자들의 왕의 주위에 모여 있어서 교묘히 그를 환심을 사고 감언이설로 속이고 아첨했다. 선악의 분별이 없었다라고 밖에는 볼 수가 없죠. 그 정도는 나이가 이제 들었을 테니까 알아야 하는데, 악한 생각을 품는 자들은 어디서든지 악한 좋은 자를 만날 수도 있다라는 거죠. 무슨 말이에요? 유유상종한다고 하죠. 선한 사람은 선한 사람들, 우리 색깔 비슷한 사람끼리 만나지 않습니까? 그래서 결국은 역사가 이렇게 예, 증명을 하고 있습니다.
배반한 일은 다음과 같은 것들이었다. 십팔 절이죠. 그들은 하나님의 전을 버리고 아사, 아세라 목상과 우상을 섬겼다. 결국은 하나님을 떠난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예, 그, 그렇게 스가랴가 얘기하죠. 네가 하나님을 버렸기 때문에 나도 너를 버릴 것이다. 네, 얼마 전까지만 해도 성전을 수리한 그들이 성전을 버리고 네, 목상과 우상을 그렇게 숭배를 합니다. 왜 그렇게 했을까요? 끌어들여 그것들을 섬기게 되죠. 얼마나 변하기 쉽고 신뢰가 얼마나 얕은가. 예, 그 베드로가 배신한 게 바로 우리 모습인 거예요. 그러니까 주님이 지금도 계속 우리에게 물으시는 거죠. 너 나 사랑하니? 너 정말 나 사랑하니? 너 너한테 나한테 좋은 것만 달콤한 것만 달라고. 그래서 사랑합니다 하고 너 예배드리는 거 아니냐? 이렇게 물어보신다라는 거죠. 누구도 아닌 게 아니라 우리 모두가 이러한 배신을 가증케 한 그런 배신들은 죄악을 그렇게 저질렀다. 하나님을 떠나 음행하는 자들을 사역자들에게가 아니라 하나님께로 다시 돌아오도록 하는 것이 사역자 일이다. 나쁜 일을 하는 사람을 우리가 비판하고 미워하고 정죄할 게 아니라 잘 권면해서 하나님께 돌아오게, 어떤 악한 자 하나도 버리고 싶어하지 아니하시는 주님이시죠. 아버지가 아들에게 그걸 위임하셨어요. 네가 구원해라. 내가 네 피를 받을 것이다. 그래서 십자가에 물과 피를 다 쏟고 돌아가셨지 않습니까? 매우 타락한 시대에 하나님께 증언자를 보내시지 않은 적이 한 번도 없죠. 미리 알려주죠. 지금 이 시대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과 교통하는 그러한 하나님의 그 귀한 종들은 계속 나라를 걱정을 하고 남북 통일에 대비에 있어서도 우리는 늘 기도해야 된다. 깨어 기도해야 된다. 또 우리 그 교계의 어선한 부분들, 물론 선한 일, 좋은 일 많이 하시는 그러한 그 교회들도 많은데 그렇지 않은 어떤 그런 뒤안길 어디에나 어느 역사에나 있습니다. 그랬을 때 우리는 어떻게 해야 돼요? 그걸 비방하고 비판할 게 아니라 무릎 꿇고 기도해야 됩니다. 나라도 마찬가지죠. 그래서 왕들을 위해서 기도하라고 하죠. 선지자들이 그렇게 경고하였으나 듣지 않을 뿐만이 아니라 어떻게 했어요? 그 가족을 그냥 전부, 전부 다 죽여버리니 그 피로 여호야다가 자기 아버지 같은데 생명의 은인인데, 그죠? 근데 그것을 모르고 배신하는 그런 사건입니다. 그는 하나님의 이름으로 방백들에게 또한 소식을 전했다. 매우 훌륭한 선지자인 여호야다의 아들 스가랴를 죽여버립니다. 그 외에 또 다른 자들도 죽였을 거예요. 그렇게 증거한 걸 보면 피들로라고 하죠. 예, 여호야다의 아들들의 피들로. 그러면 그 아들만 죽인 게 아니죠. 스가랴에 대해서 그 대한 일에서 우리는 뭐 다음과 같은 사실, 그것은 예, 하나님의 이름으로 방백들에게 소식을 전하는 사람이었다. 스가랴가 선지자로 알려져 있었는데 예언의 신에 감동되어 제사장의 뜰에 있는 책상 위에 서서 백성들이 저지른 죄와 그에 대한 결과가 어떻게 될 것인가를 불쾌하지 않은 어조로 분명하게 말해 주었다라고 얘기를 해요. 그런데 그만 그러한 사람을 죽여버린 거죠. 그들은 이 소식을 전한 충실하고 친절한 선지자를 잔인하게 다루었다. 이십일 절에 증거하고 있습니다. 또한 방백들 혹은 그 일부의 모반에 의해 그리고 훌륭한 경고로 해서 모욕을 당했다고 생각한 왕의 명을 쫓아 그들은 그를 돌로 쳐 죽였다. 얼마나 무서운 일을 이렇게 일으키고 본인이 아무렇지도 않을 줄 알았을까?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세요? 예, 좋으신 하나님이기도 하지만 살아계시는 하나님, 눈동자같이 보고 계시는 하나님. 그것이 이 요시야의 일뿐만이 아니라 우리 지금 이 시대에도, 그죠? 코람데오 하나님을 늘 기억하고 생각할 줄 알아야 된다. 예, 성전들을 무죄한 피를 흘리고 성전들을 더럽히고, 전승에 의하면요, 바로 안식일고 선행을 행해야 할 그날에 이 일이 일어났기 때문에 안식일을 모독한 것이다. 유대인들은 일곱 가지 죄를 범했다고 말합니다. 이 일이 제사장, 예언자, 사사를 죽였다. 무죄한 피를 흘렸다. 성전 뜰을 더럽혔다. 또한 안식일, 선행을 행해야 할 그날에 바로 죽였다. 예수님도 밀었던 것이 왜 밀었다고요? 예, 곧 안식일이기 때문에 밀었다라고 예, 성경에 기록되어 있죠. 이것은 죄악을 가증시키는 사건이었다. 하나님과 그의 나라에 충성했기 때문에 순교를 당한 이 스가랴, 이스라엘에게 많은 일을 행하고 결국 순교로밖에 보일 수 없죠. 왜냐하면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하다가 돌로 쳐 죽임을 받았으니까 이것도 구약에 있었던 일이지만 순교라고 우리가 보는 거죠. 야훼는 감찰하시고 뭐라고 그래요? 서원하여 주옵소서. 이것을 바라보아 주시, 주시옵소서. 이것을 알아주시옵소서 하고 이렇게 돌아갑니다. 예, 그가 서원하시리라. 이것은 가인을 고발하고 울부짖는 아벨의 피와 마찬가지로 그들의 흘린 피에 대한 끊임없는 울부짖음이 될 수밖에 없다. 누구를 정말 힘들게 하고 아프게 하게 하면요, 어디에서도 그 벌은 꼭 받는다고 하죠. 안 되면 자녀 때에도 받는다. 우리가 우리가 살다가 하면서 자녀에게 귀한 걸 주고 가야지 그러한 것을 물려주고 가서는 안 되는 거죠. 그 세상에 살면서 빚지는 거 그거 물려주고 가는 건 아무것도 아니죠. 이렇게 해가지고 자손들이 잘 되지 못하고 자손들이 벌을 받게 되면 얼마나 예, 억울하고 그 자손들은 얼마나 억울합니까? 얼마나 가슴이 아픕니까? 다윗처럼, 그죠? 예, 솔로몬 왕이 잘못해도 그 다음 후대들이 잘못해도 내가 다윗가의 그 불을 옮기지 않겠다고, 불을 꺼뜨리지 않겠다고 내 그 맹세를 내가 생각하노라 하나님이 계속 말씀하시죠. 그런 우리들이 되어야 되겠죠.
요아스의 사악한 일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이 임하죠. 이십삼, 사절에 적은 아람 군대가 예루살렘의 주인이 되어 방백들을 죽이고 그 성읍을 약탈했고 노략물들을 다메섹으로 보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이 이들을 통해서, 적군들을 통해서 적군들을 쓰셔서 심판하는 모습입니다. 우리 생활 안에서 어떤 좋지 않은 일이 일어날 때, 억울한 일이 일어날 때 우리는 한 번쯤 깊이 돌아보고 묵상해보고 내게 왜 이렇게 예, 정말 억울한 일들이 이렇게 일어날까? 이런 일들이 왜 일어날까? 그것을 쭉 뿌리를 한번 근원을 따라가보고 하나님이 내게 하시는 말씀은 무슨 뜻일까를 생각하고, 그리고 악한 것들이 나를 우는 사자처럼 삼킬 자를 찾으려고 두루다니는 그런 사탄의 그런 궤계구나, 이런 것들도 깨달는다면 우리가 화를 내고 그것으로 그것을 정말 울분스러워하고 원망할 일이 아니라 내가 나를 돌이켜봐야 될 줄도 알아야 된다. 그것이 하나님을 믿는 자들과 아닌 자들의 차이, 그죠? 거기서 우리가 건져지고 깨달아야 할 줄로 믿습니다. 성도들의 피는 값진 것이다. 이십육 절이죠. 왕을 살해한 자들의 이름이 여기에 적혀 있다. 예, 이들의 어머니들이 하나는 암몬, 하나는 모압 사람으로 모두 이방 여인이라는 중점을 우리가 주목해야 된다. 우상숭배에 깊이 빠진 왕은요, 우상숭배를 막기 위해 율법을 금했던 이방 여인과 결혼을 장려합니다. 신하들이 또 그렇게 추천하지 않았겠습니까? 그러한 결혼이 자초한 파멸이라. 그러니까 우리는 그래서 그래요. 그래서 믿는 자는 꼭 믿는 자와 결혼을 해라. 그를 건질 자신이 없으면, 예, 그런 말씀을 신약에 하긴 하지만 네가 정말 거기 전도사로 들어가서 그 가정을 믿음의 가정으로 일으킬 자신이 없으면 차라리 믿는 자들과 결혼을 해라. 그래서 부모님들도 아주 그것을 강하게 주장하시는 분들도 계시죠. 예, 믿, 믿음의 집안이 아니면 안 된다. 예, 요아스는 그릇된 통치로 자기의 영예를 더럽혔기 때문에 백성들은 그를 열왕의 묘실에 장사하지 않았다. 백성들도 다 안 거죠. 저희를 의인과 함께 기록하게 하소서. 시편 육십구 편 이십팔 절입니다. 이러한 징벌들, 중대한 중책을 받은 것이다 라고 적혀 있다라는 겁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진노는 누구도 견딜 수 없는 무거운 짐 또는 이것에 대한 경책, 예, 선지자를 통해 통과한 경고를 의미하고 있는 거예요. 그것을 받아들이지 않았기 때문에. 않았을 뿐만 아니라 어떻게 해요? 죽여버렸던 거죠. 흔히 하나님은 당신을 배반한 자들에게는 이 세상에 살 동안에도 진노의 특별한 표징을 찍으신다라는 것. 롯의 아내를 기억하라.
얻은 것은 모든 우리 모두에게 하나님 하시는 말씀이에요. 뒤돌아보지 말아라. 세상 것과 타협하지 말아라. 우상을 숭배하지 말아라. 계시록 육 장 십 절에서 십일 절 말씀, 예, 제가 은혜 받은 말씀입니다. 큰 소리로 불러 이르되 거룩하고 참되신 대주재여 땅에 거하는 자들을 심판하여 우리 피를 갚아주지 아니하시기를 어느 때까지 하시려 하나이까. 이렇게 우리가 고백하면 그들에게 흰 두루마리를 주시며 이르되 아직 잠시 동안 쉬되 그들의 동무 종들과 형제들도 자기처럼 죽임을 당하여 그 수가 차기까지 하라 하시더라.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잠잠히 보시는 것 같고 살아계시지 않은 것 같고 안 계신 것 같지만 어떻게 해요? 흰 두루마리를 주시며 잠시 동안 쉬되 그들의 동무 종들과 형제들도 자기처럼 죽임을 당하여 그 수가 차기까지 하라 하시더라. 너무 무서운 말씀이에요. 흰 두루마리 주신 거 제가 흰 두루마리 받았거든요. 끝까지 하나님 말씀 증거하고 전하다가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바라보고 계시고 택한 자들을 그냥 택하시지 않았다라는 것을 우리가 귀하게 받들고 가는 저와 여러분 사순절 이십일 일째 되는 오늘 승리하는 하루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